야, 피가 별로 없어 근데 지금. 아, 턴 돌고 턴 돌고 턴 돌고 턴 돌고 턴 돌고 한 번 더 돌고 빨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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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뮨 풀리고 턴 또 돌아가고. 오늘의 이름은 그로엔입니다. 아, 뭔가 닉네임이 굉장히 세 보이지 않습니까? 뭔가 심상치 않아 닉네임. 포스가 있어 약간. 그로엔이야 그로엔. 이런 월버트보다는 좀 난 것 같습니다. 아, 월버트 뭐야 이거 지금. 지금 딱 들어도 그냥 밥 같지 않습니까 형님들? 오늘은 그 패치가 적용이 안 됐어. 마이너스 백오십 퍼센트랑 그 삼 라운드에서 뮨을 쓸 수 있다는 점. 어정쩡한 오브들, 여태까지 오브 달고 힐하고 그냥 뮨으로 버텼던 그 사람들, 이제 더 이상 그런 편법이나 꼼수는 삼 라운드에서 먹히지가 않습니다. 이제는 진짜 칼로 딱 맞대가지고 한번 비벼봐야지, 안 그러면 삼 라운드에서 끝까지 살아남기 힘드실 거예요. 버프 한 바퀴 돌리고 준비할게요. 자, 영 초. 오케이, 일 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일단은 그냥 가볍게 사냥하면 됩니다. 처음에 좀 사냥하면서 눈치 좀 보고, 왜냐면 여기에 센 사람들도 있어갖고 뭐 단검이나 뭐 활들 갑자기 막 때리면은 아프긴 아프더라고. 자, 지금부터 카운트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일 라운드 항상 말씀드리는 거, 보스의 어, 그런 버프 지속 시간은 십오 퍼센트, 아, 십오 분밖에 안 돼. 십오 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첫 번째 보스를 목숨 걸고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단 상자나 이런 거를 좀 더 더 신경을 써야겠죠. 상자 파밍이나 이런 것들을. 일단 단검으로 변신해 둘게.
날 죽여도 불가능한 건 없었어.
빠른 기동력 확보해야 됩니다.
아직까지는.
아, 야, 상자 나왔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아씨, 못 먹었잖아, 형님. 아, 네. 회복 주면서 지금 눈앞에서 놓쳐버렸네, 그냥. 마, 아. 괜찮아, 괜찮아.
가장 명 아덴의 영광.
괜찮아요. 죄송한데 좀 죽어주셔야겠어요. 제가 좀 기분이 별로 안 좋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눈앞에 보이신 죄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자, 일로 오시고요. 자, 백오십 개 모았어요. 자, 이제부터는 단검으로 변신을 해갖고 나머지 칠 분은 버티셔야 됩니다.
날 죽여도 불가능한 건 없었어.
제가 보기에는 가운데쯤에 뜰 것 같아요, 보스가. 육 분 때 뜰 거거든요, 아마. 야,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다 모여있는 거야, 이거. 백오십 개 다 모여있잖아, 여기. 헬무트, 율리아, 세니아, 발리아드. 요거 다 혈맹이라고. 다 뭉쳐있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요. 저런 거 건들면 그냥 즉사하는 겁니다. 아, 가까운 데가 열두 시 방향이니까 위로 뛸게요. 여기 맵 보시면 됩니다. 에티아노.
떼인 돈 받아 신께서 이 약한 방들 오래된 지혜의 난 불가능한 건 없었어.
아, 오늘 좀 변신이 좀 느렸다. 괜찮아. 안 먹어도 된다고 했으니까 이거. 어차피 저거는 삼 라운드 가면은 없어지는 그 버프예요. 십오 분인데 지금 오 분 남았잖아. 근데 이 라운드 십 분 하잖아. 그럼 총 십오 분이죠. 삼 라운드 가면 저, 저 버프는 없습니다. 그거보다 이제 뜨는 이 보스에서 뜨는 거 말고 이제 상자 뜰 거거든요. 다음 상자를 무조건 먹어야 돼. 아까 저기 별로 없었으니까 조금 내려가 볼까? 최대한 사람이 없는 방향 쪽으로 가야 됩니다. 상자 오케이. 자, 무적주문서 나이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무적주문서 먹었어. 자, 이제 만약에 내가 자폭주문서를 먹는다. 그럼 내 주변에 이제 다 뒤지는 거예요. 이제 그 자폭주문서와 무적주문서의 콜라보, 콜라보레이션. 어, 딱 자폭주문서 먹, 먹으면은 십 초 뒤에 터진단 말이에요. 그럼 그 타이밍에 맞춰서 내가 무적을 딱 써버리면은 나는 데미지를 안 받고 적군은 데미지를 받는다. 아, 근데 지금 여기 느낌이, 지금 느낌이 엄청 쎄하거든. 저기 다 모여있는 거 보이시죠? 저기 저쪽에. 좀 벗어날게요. 자, 다음 뜨는 보스는 꼭 먹어야 됩니다. 네, 보스. 이제는 십오 분 미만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어, 삼 라운드 진입해서 약 이 분간 유지될 수 있는 그 버프거든요. 자, 오케이. 바로 떴어, 여기야. 선타. 야, 내가 선타 쳤다. 이건 오토 켜놓자. 내가 먹었다, 무조건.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자, 버프 뭐 들어오는지 한번 지켜볼게요. 오케이, 정력탄 천 개. 자, 내가 보기에 지금 방어력이 삼백오십구 된 거니까 방어력 버프가 들어온 것 같은데? 어딨어? 토벌자의 뭐, 어, 여기 있다. 토벌자의 갑주. 방어력 증가했습니다. 네, 아, 개이득입니다. 삼백오십구 방 됐어. 그 뜻은 뭐냐? 내가 한손검으로 변신하면은 삼백칠십일 방이 된다는 소리야. 아, 뒤졌습니다. 무적주문서도 있고. 오늘 딱 걸렸어, 오늘. 제대로야, 오늘. 딱 걸려 들어왔어, 바로 그냥. 아까 그 장소 가자. 곧 상자 뜰 타이밍이거든요? 이제 곧 뜰 건데? 상자 두 번은 뜨거든요. 오케이. 자, 이거 내꺼. 자, 자폭! 오케이. 자, 무적이랑 자폭! 말하는 대로 그대로 돌아와, 들어와 버립니다. 아, 나 지금 살짝 흥분한 것 같아. 지금 이 무적과 자폭의 콤보를 쓸 수 있다는 그런 희열감에. 자, 이거 루팅하는 것도 기술이에요. 빠르게 루팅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키 세팅이 다 준비가 돼 있어요. 보면은 뭐 Z, 스페이스 R, 뭐 Shift 일 딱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클래스 직변 요렇게, 아가숀 직변 요렇게. 네. 오늘 느낌 좋습니다. 네, 제가 자폭에 <laughs> 당하지 않는 이상. 아, 그 패치 빠졌네. 내가 그 상대방이 자폭을 썼는지 안 썼는지 알 수 있게끔 패치 좀 해달라 그랬더니 그 말은 또 안 들었네.
자, 이 라운드 이동하겠습니다. 상자. 여기 있다, 상자. 아, 저 새끼가 먹었네. 일로와. 먹었으면 뒤져야지. 어, 야, 안 걸린다, 얘. 안 걸린 애들은 빠르게 제껴야 돼요, 그냥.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여기 보이죠? 난 딱 찍어놓고 걸어놓은 다음에 변신 깔끔하게 오브.
황금의 박 반목이 있으시군요.
이렇게 쳤어. 쳤어, 쳤어, 쳤어. 오케이. 자, 빠져나가고 다시 단검 변신한 다음에 자, 어떤 버프 들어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 죽이렴.
토벌자로 시작하는 거. 토벌자의 갑주 아까 받았던 거죠. 토벌자의 일격. 자, 평타 및 공격 스킬 적중 시 일정 확률로 스턴. 네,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한손검한테는 정말 최고의 버프입니다. 야, 상자, 상자, 상자. 상자부터. 아, 파동주문서. 아. 음. 괜찮습니다. 네. 진짜 고수는 당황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야, 내가 가는 방향에 바로 나왔네. 진짜 이거는 정말 개 나이스예요. 빠르게 오브 변신하고 원거리로 사거리 확보하고 멀리서.
황금의 박 반목이 있으시군요.
자, 혹시 모르니까 뮨만 좀 받아놓을게. 어? 어, 뮨. 뮨만 좀 받아놓을게요. 에이. 자, 무슨 버프가 들어왔는지. 토벌자의 갑주 아까 받았던 거고, 토벌자의 일격 아까 받았던 거고, 무기. 자, 무기 데미지 증가, 명중 증가했습니다. 회복 주문서 내가 먹고, 나이스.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이제 한손검으로 변신하고 최종 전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덴의 영광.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좋습니다. 네, 삼 라운드 안전하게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네, 바로 달릴게요. 자, 그레이, 그레이부터 잡을게. 사이. 자, 멍, 멍 때리지 말고 어디 오브로 변신하려고 지금. 예? 오브 어디로 언제 왜 변신하려고 오브. 오브 변신해갖고 뭐 하려고 나중에. 버틸라 그러는 거죠?
아, 잠깐만, 이 사람 죽이면 안 되겠다. 미로부터 죽여야겠다. 오케이. 아주 좋아. 한 바퀴 다시 돌게. 자, 쭉쭉 돌아야 돼요. 자, 열심히 도망다니는 셀림 내 눈에 포착됐어. 바로 땡기고, 자, 턴 걸고, 보라턴 걸렸고, 아이, 그렇지. 피 또 차고. 자, 다음 아르센. 아르센 봤어. 땡겼어. 아이. 다음 헤럴드. 자, 웬만한 잡 오브들 그냥 싹 다 조질게. 아, 얘, 얘 단검 이거 버티기 힘들 텐데. 단검 잡을게요. 턴 돌았고, 따이. 자, 아만다 다음. 아만다 땡기고, 아만다 따이. 물약 계속 먹어주면서, 물약 계속 먹어주면서, 자, 나나. 자, 영웅들부터 먼저 자, 잡아야 됩니다. 오케이, 나나. 나나 따이. 자, 다시 도망가고, 도망가서, 자, 버지 땡기고, 땡기고, 돌리고. 오케이, 따이. 다시 돌아오면서 크리스찬 열심히 피 없어. 빨고 있거든. 자, 헤럴드 아까 잡았던 애 아닌가? 다음 카밀로, 카밀로. 얘 피 없다. 피 없어. 자, 카밀로 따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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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중간에 자폭 터지고 뭐 난리 났어 니네. 자, 다음 바투. 바투 볼게. 다음 땡기고 돌리고. 자, 왜 공격을 안 하냐. 어. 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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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다음 어시스트, 아, 어거스트. 야, 돌지마 돌지마 돌지마. 자, 어거스트 돌리고 다이. 피 채웠어. 자, 다음 아직 아껴야 돼. 자폭 아직 아껴야 돼. 다음 다음 다음. 자, 크리스토팩. 크리스토팩 일로와. 너다. 다음 타겟팅은 너가 피가 없다. 다이. 다음 안젤리, 엔젤리. 아, 야, 너무 빠르다 얘. 자, 돌렸고 다이. 아, 근데 얘 너무 없는데 피가. 다음 코치 반스. 누구 먹어야 돼? 누구? 뮨 없는 애 누구야? 자, 뮨 없는 애 누구야? 어, 여기 벗어나야 돼. 자, 지금 때가 왔어 한번. 자, 오케이. 뒤집 뻔했어. 자, 니네 뒤졌다. 자폭 쓴다. 자폭 썼어. 반짝 반짝 반짝. 자, 무적. 무적이야. 회복 한 번 더. 자폭 다이. 나이스. 존나 뒤졌죠. 자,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다음 일로와. 누군지 모르겠는데 일로와.
자, 돌릴게. 자, 거, 거르, 거, 거르투드 얘, 얘 죽, 얘 죽일게. 자, 제발 피 좀 채우자. 제발. 아이. 아, 왜 피 안 차냐. 스티브. 오케이. 자, 아키. 일로와, 아키. 너 아니야, 너 아니야. 오케이. 자, 노벰버. 야, 일 대일이다. 덤벼라. 야, 야, 이제 전설이다. 얘 전설 스킬이야. 제발, 제발, 제발. 가자, 제발. 사탄형 힘내. 야, 피가 별로 없어, 근데 지금. 아, 턴 돌고, 턴 돌고, 턴 돌고, 턴 돌고, 턴 돌고. 한 번 더 돌고, 빨턴, 빨턴, 빨턴. 뮨 풀리고. 턴 또 돌아가고. 자, 다시 한 번 더 돌리냐? 보라턴, 다이. 신컨, 제식스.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자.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자, 삼 라운드 일 위 달성해버렸습니다. 자, 오늘의 승리 포인트는 어디였냐면은 자폭과 주문서를 활용한, 어, 가운데서 활용해서 다 죽여버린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 때 조금 그 전설 오브가 좀 빡세긴 했어. 근데 이게 턴이 워낙 잘 걸리니까 우리가 아까 보스 버프를 먹었을 때 평타를 때리면은 확률적으로 스턴이 걸리죠. 그 스턴이 걸리면서 내 턴도 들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이러한 결과가 나왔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이제는 뭐 네크로폴리스는 그냥 껌입니다. 껌. 예. 이번 주 토요일 날에 다시 일 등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